어머니, 오늘 무슨 특별한 날인가요? 아들이 신기해하며 물었습니다. 응, 특별한 날이야. 너희에게 중요한 얘기가 있어서. 며느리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분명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녀가 들을 이야기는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모두가 거실로 모였을 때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 너희에게 꼭 해야 할 말이 있어. 두 사람 모두 기대에 찬 눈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아마 재산 얘기나 앞으로 더 많이 도와주겠다는 말을 기대했겠죠. 먼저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너에게 물어볼 게 있어. 네, 어머니. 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니? 정말 솔직하게 말해봐. 며느리가 당황하며 말을 더듬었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정말 존경하고. 그만해. 저는 차분하게 손을 들어 며느리의 말을 멈췄습니다. 거짓말은 그만하자. 나는 이미 다 알고 있어. 뭘, 뭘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휴대폰에 내가 어떻게 저장되어 있는지 말이야. 그 순간 며느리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아들은 무슨 말인지 몰라 우리를 번갈아 보고 있었어요. 엄마, 무슨 소리예요? 내 아내는 나를 미친년이라고 부르고 있었어.